안녕하십니까. 우리 이제 첫 번째 수업은 화약류 관련 화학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약류가 사실은 알고 보면 여러분들 이제 화학 물질이잖아요. 화학 물질이다 보니까 각종 반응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유기화학 또는 뭐 관련돼서 어떤 양론 계수 맞춘다든지 아니면 양을 계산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이제 화학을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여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면 뒤에 있는 내용들이 나올 때 아무래도 많이 이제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자, 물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뭐 질량이 존재하는 거, 질량은 뭔지 아시죠? 그 물질의 양. 여러분 이제 보통 무게라고 하는 거는 질량을 잡아당기는 중력 때문에 나타나는 거고, 질량이라고 하는 건 물질의 고유한 양입니다. 그래서 우주의 어느 곳에서나 재더라도 동일한 양이 질량이에요. 부피 뭔지 아시죠? 그리고 이제 상태는 고체, 액체, 기체. 그래서 solid, liquid, gas라고 하는데 고체, 액체, 기체 상태로 존재하고 이게 같이 공존할 수도 있어요. 액체랑 기체가 공존하는 상태, 또는 고체랑 액체가 공존하는 상태, 고체, 액체, 기체가 모두 공존하는 상태. 그 다음에 물질을 구성하는 이제 재료 같은 것들이 있겠죠. 예, 물질을 구성하는 재료. 자, 그래서 물질은 자, 이렇게 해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자, 이 물질을 원래 영어로 matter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물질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금물 하면 소금물. 소금물. 그럼 이 소금물은 사실은 소금과 물이 합쳐진 거잖아요. 이렇게 소금과 물이 합쳐졌다. 이걸 우리 어떻게 하냐면 이걸 혼합물이라 그래요. 혼합물. 그래서 소금물이 혼합물인 거예요. 소금물. 소금과 물이 혼합물인 거예요. 합쳐졌죠. 그러면 물리적 방법으로 분리가 되거든요. 그때 이제 소금이라는 물질과, 그쵸? 그 다음에 물로 이렇게 쪼개서 분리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증발시키면 되잖아요. 증발시키면 물은 물대로 또 소금은 소금대로 분리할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이 소금과 물은 더 이상 물리적인 방법으로 분리가 안 돼요. 자, 이렇게 각각의 물질을 순물질이라고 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상태, 물리적으로 분리가 가능한 섞여 있는 상태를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혼합물을 얘기할 때 여러분들 이제 혼합화약류라는 게, 혼합화약류. 혼합화약류는 이렇게 이제 물리적으로 분리가 가능한 각각의 구성 물질들이 이렇게 잡다하게 섞어 놓은 거, 그걸 혼합화약류라고 하고요. 이 각각도 화약이 될 수 있어요. 그럼 각각 개별적인 화약을 보통 화합화약류라고 해요. 화합화약류. 그러니까 소금이란 물은 더 이상 물리적 분리가 안 되는 순수한 물질, 순물질이라고 하는데, 자, 이 순물질에 여러분들 이제 물과 소금을 보면 물은 뭐 H2O예요. H2O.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요. 소금은 뭐예요? 소금은 NaCl이잖아요.
그럼 이제 H2O라고 해서 자, 수소라고 하는 H랑 산소라고 하는 이제 O가 같이 결합돼 있죠. 이거는 더 이상 물리적으로 분리는 안 되고 이제 화학적으로 분리하는데 뭐 전기 분해를 한다든지 하면 분리가 돼요. 그래서 자, 이런 물질을 우리는 뭐라 하냐? 화합물이라고 그래요. 화합물. 그래서 NaCl이나 H2O나 이런 걸 화합물이라고 하고, 이런 물질 중에서 이제 화학적인 방법, 즉 전기 분해를 가지고 분리하면은 비로소 NaCl은 Na와 Cl로 분리할 수 있고 H2O는 수소와 산소로 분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분리가 가는 걸 원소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 화약할 때는 이 화합 화약류 하면 여러분들 순물질 자체가 화약인 거, 혼합 화약류 하면 그런 걸 여러 개 섞어 놓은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혼합물은 균일 혼합물과 불균일 혼합물이 있는데, 균일 혼합물은 소금물이 대표적으로 균일 혼합물이에요. 소금물. 그 불균일 혼합물은 여러분 흙탕물. 흙탕물. 자, 왜 흙탕물이 불균일 혼합물이냐? 어느 위치에서나 균일하게 같은 조성비로 존재해야 되는데 흙탕물은 아래는 흙이 많고 위에는 어떻게 물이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조성비가 서로 이제 다르면 불균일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약에서 중요한 건 혼합물과 화합물에 대한 구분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혼합 화약류랑 화합 화약류가 이제 비로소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원소랑 원소 기호인데, 뭐 요거 알고 있어야 되죠? 원소라고 하는 거는 자, 한 가지 종류로 원자로 구성된 거, 뭐 수소 또는 H2. 그 다음에 이 탄소라고 하는 거, 탄소. 탄소는 뭐가 있냐? 흑연도 있고요. 여러분 다이아몬드도 있고, 그렇죠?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을 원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소 기호는 이제 이런 걸 원소 기호라고 해요. 탄소, 크롬. 자, SR도 좀 알아야 돼. SR이 뭐죠? 스트론튬. 스트론튬. 이게 여러분들 이제 하늘에 우리가 이제 하늘에서 구조 요청하려고 팡 쏘면 뭐가 촥 올라가면서 빨간색으로 착 퍼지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넣을 때 이 스트론튬 붉은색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호도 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주기율표 보면서 보고 화약류 나올 때도 여러분들 기호를 하나하나 여러분들 연습해 둬야 됩니다. 그래서 원소 이름은 뭐 라틴어 발견자 이런 것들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어요. 뭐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주기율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주기율표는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20번 정도까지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헬, 리베, 붕탄, 질산, 불레, 남아, 알규, 인황, 염화, 칼카 해가지고 여러분들 아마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 주기율표 암기하는 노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산소 하면은 원자번호 8번 뭐 이런 게 팍 튀어나와야 돼요. 그래서 원자번호와 이 원소 기호와 그게 어떤 물질인지 어떤 그 이제 이름까지 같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이 플루오린은 불소라고도 해요. 불소. 그 다음에 나트륨, 마그네슘, 자, 알루미늄, 규소라고 합니다. 그 실리콘이라고 규소. 그 다음에 P가 인이고 S가 황이에요. 자, S 황. 황도 잘 보셔야 됩니다. 왜? 우리 나중에 흑연, 저기, 여러분 흑색 화약 할 때, <laughs> 흑색 화약 할 때 요 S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탄소랑 그 다음에 이 S가 같이 들어가는, 요 두 개 같이 들어가는 게 흑색 화약이에요. 물론 여기에 초석이라고 하는 질산 칼륨 들어갑니다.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알아야 되죠. 그리고 여기는 스트론튬도 기억해 줘요. 스트론튬. 그 바륨도 알아야 돼요. 나중에 색깔 나오거든요. 색깔. 스트론튬이 붉은색, 바륨이 우리가 말하는 녹색. 그리고 구리. 여기는 구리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것들도 간혹가다 나와요. 예, 크롬도 나오고. 그러니까 주기율표를 좀 보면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좀 봐줘야 돼요. 이 어떤 이름인지. 예. 자, 그래서 원소별 특징인데 여러분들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자주 나오는 금속류를 우리 얘기한 거예요. 알루미늄, 바륨, 칼슘, 크롬, 코발트, 구리, 철, 니켈, 칼륨. 그래서 이제 여기 쭉 이름이 있죠. 그리고 뭐 이제 물리적 성질인데, 자, 이런 게 금속이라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 이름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은, 규소, 에이저, 은, 나트륨, 주석, 아연, 마그네슘, 망간, 뭐 이것도 쫙 보시고, 뭐 요거 여러분들 금속이죠. 물론 여기에서 얘기하는 원자량 같은 거는 여러분들 외워두실 필요는 없어요. 1번부터 20번까지만 여러분들 원자 번호를 좀 기억해 주세요. 예. 그 다음에 탄소, 염소, 플루오린, 이게 불소예요. 그리고 아이오딘, 이게 요오드. 그 다음에 질소, 산소, 뭐 이런 건 알아야 되죠. 그래서 이 중에서는 뭐 일종의 비금속도 존재하는데, 비금속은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 이렇게 원자가 두 개씩 붙어서 존재하는 것들이 많아요. 비금속은. 금속은 보통 원자가 하나인데 사실은 원자가 무한히 많은 걸 하나로 축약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인, 황, 브롬. 그래서 비금속이죠. 특히 이제 브롬은 이게 두 개로 Br2로 구성되어 있는 거. 자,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화합물은 이제 두 종류 이상의 원소가 결합해서 형성하는 거고, 보통 일정 성분비의 비율이라 그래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탄소 하나랑 산소가 두 개가 결합돼 있죠. 탄소가 있고 산소가 있는데 이 몇 대면 1대 2로 결합돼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서, 이 여러분들 화합물 안에서 이 탄소와 산소의 질량비가 일정하게 나와요. 질량비가. 그러다 보니 이걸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라 해서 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하게 나옵니다. 이 화합물 안에서는. 자, 그게 이제 이 두 종류 이상의 원자들이 결합해서 형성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주 하는 피크린산, 이 피크린산 작약의 한 형태로 쓰여요. 그리고 TNT, 이것도 여러분들 군용에서 작약의 한 형태로 쓰이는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 요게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요 꼭지점 부분이 전부 다 탄소예요. 그리고 생성의 수소인데 탄소도 있고 수소도 있고 산소도 있고 질소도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원자들이 혼합이 돼서 하나의 화합이 돼가지고 한 종류의 화합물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피크린산, TNT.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만 달라요? 그렇죠? 요 위에 있는 것만 다르죠? 예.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화합화약류, 화합화약류라고 합니다. 자, 이게 화학식은 이것도 여러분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이거 이렇게 제가 나눌게요. 그러면은 H2O인데 수소라고 하는 원소랑 산소라고 하는 원소가 존재하고요. 이 E라고 하는 거는 수소가 요 바로 뒤에 이렇게 쓰면 수소 원자가 두 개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산소 원자가 여기 하나 있다는 의미인데 하나는 안 써요. 왜냐하면 생략을 해주고. 그러니까 두 개나 세 개는 요 바로 앞에 있는 원자가 두 개, 한 개, 산소 한 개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 맨 앞에 이렇게 쓸 경우에는 이제는 요 전체 있잖아요. H2O 전체가 두 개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H는 몇 개 있느냐? 자, 이 안에 두 개가 있는데 앞에 2가 곱해서 H 원자는 네 개가 있는 거고, 산소는 원래 한 개가 있는데 앞에 2를 곱해서 산소 원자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얼마를 곱했다는 말은 이 전체에 여러분들 몇 배 해주냐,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쓰고, 이런 경우는 여러분 어떻게 되죠? 자, 가로를 쳤잖아요. 가로. 가로를 치고 나서 요 질소에 여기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1이 있는 거예요. 1. 그러니까 여기부터 마그네슘이 여기 안 썼죠. 1이 있는 거예요. 이게 마그네슘이거든요. 마그네슘이 한 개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가로를 이렇게 묶을 경우에는 여기 질소가 한 개 있다는 소리예요. 산소는 몇 개? 세 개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가로가 이렇게 묶이면서 두 개가 됐단 말은 이 가로 안에 있는 게 두 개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세볼까요? 마그네슘 몇 개? 한 개. 질소는 원래 한 개인데 이거 가로 안에 있는 게 두 개 있으니까 두 개가 되는 거고, 산소는 원래 세 개인데 밖에 2가 곱하니까 여섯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소는 6개, 질소 2개, 앞에 1개, 1개. 근데 여기 만약에 6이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이게 이 전체가 6개가 또 있는 거예요. 전체가. 그러니까는 또 6을 다 곱해서 써야 돼요. 그럼 6, 여긴 12, 여기는 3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앞에 붙을 때는 이 전체를 다 여러분들 n배 해줘가지고 증가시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좀 보셔야 되는데 구조식과 시성식이라는 게 있어요. 구조식, 원자 간의 결합을 구조를 통해서 나타내는 게 이 구조식이에요. 그러니까 탄소에 수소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이게 전부 다 결합을 다 표시했죠. 이중결합도 있고 단일결합도 있고. 시성식은 특정한 작용기를 표시한 게 시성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COH가 표시되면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 카르복시산이라고 하는 우리가 뭐 신맛 나는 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성질로 표시가 돼요. 그러니까 구조식과 시성식인데 이걸 적절히 혼합해서 많이 쓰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많이 쓸 때는 시성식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분자식이 있어요. 이 분자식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CH3, COH였는데 이거를 그냥 다 묶어서 탄소가 두 개 있잖아요. 그럼 두 개. 수소가 세 개, 한 개 있으니까 네 개. 산소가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이렇게 쓴 게 시성식이고 분자식이고, 실험식이라고 하는 이것도 최소의 정수비 2대 4대 2니까 2, 4, 2는 정수로 나누면 1대 2대 1이랑 같죠. 그래서 최소의 정수비로 쓴 게 이게 실험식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식인데, 자, 요 분자식을 많이 쓰기도 하고 아니면 구조식 또는 시성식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 좀 봐주셔야 돼요. 제가 사실은 골격 구조식을 좀 많이 써요. 왜냐하면 분자를 자꾸 여러분들 보여주면 눈에 익숙해지거든요. 근데 분자식으로만 쓰게 되면 이게 조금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좀 이게 뭔지 같은 분자식을 갖는데 서로 다른 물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를 쓰는데 이게 만약 이렇게 썼을 때 여러분들 좀 기억해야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하나 알아두시는 게 이 탄소 있잖아요. 탄소. 여기 꼭지점은 무조건 탄소예요. 꼭지점은. 꼭지점 부분은 전부 다 탄소입니다. 그쵸? 이것도 꼭지점은 탄소예요. 이 골격 구조식을 쓸 때, 특히 이 벤젠을 쓸 때 여러분 헷갈릴 수 있어요. 이 꼭지점은 탄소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탄소는 항상 팔을 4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탄소의 팔은 4개다. 알아두세요. 참고로 질소의 팔은 3개고 산소의 팔은 2개고 수소의 팔은 보통 하나입니다. 그래서 탄소를 기억해요. 탄소는 팔이 4개, 4개. 자, 그리고 수소는 생략을 많이 해요. 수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를 온전하게 쓴다라고 했을 때 보세요. 탄소는 팔이 4개를 기준으로 여기 이렇게 쓰면은 수소랑 탄소의 여분의 팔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소가 이렇게 하나 있을 때 팔을 하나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알고 보면 3개의 팔이 더 추가로 있어야 되고 거기에 누가 결합되어 있는 거였냐면 수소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거였어요. 근데 요 3개의 팔을 생략한 겁니다. 그리고 요 탄소, 가운데 탄소 보세요. 자, 이미 2개의 팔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추가로 2개를 위아래로 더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원래 수소가 이렇게 있었는데 생략이 됐던 거였어요. 자, 이제 좀 아시겠죠? 요 탄소는 팔이 이미 하나 결합되어 있으니까 추가로 3개가 더 있었고 수소가 생략돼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온전한 그림이 요 그림인데 이거를, 이 그림이죠. 이거를 갖다가 자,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표현도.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그릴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제 이번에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 자, 이 꼭지점은 전부 다 탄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를 딱 보니까 이 탄소가 이미 두 개의 팔을 갖고 있잖아요. 그쵸? 요 탄소도 두 개의 팔을 갖고 있죠? 물론 이제 서로 공용하는 것도 각각 개별적으로 세주세요. 탄소가 두 개의 팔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추가로 팔이 네 개니까 두 개를 더 해주고, 그쵸? 여기다 수소를 생략되어 있는 걸 더 치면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팔을 갖고 있으면서 추가로 두 개를 더 해주고 생략되어 있는 거 해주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다 해주다 보니까 뭐가 나오냐? 이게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이게 서로 여러분들이 전환, 왔다 갔다 전환시킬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꼭지점은 탄소인데요. 여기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이게 벤젠고리인데 이 벤젠고리가, 자, 알고 보면은 이게 이중결합도 있고 일부는 단일결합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탄소를 딱 보니까 이 탄소의 오른쪽은 이중결합이고, 그쵸? 왼쪽은 단일결합이에요. 그러면 결합 길이가 몇 개예요? 결합선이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세 개. 그러면 하나를 더 추가를 해서 하면 네 개가 되죠. 네 개. 네 개가 된 다음에 수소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탄소도 이미 두 개를 갖고 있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럼 하나 더 추가하면 네 개가 되죠. 여기다 수소를 하나 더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가 골격 구조식을 가장 많이 쓰는 게 어떤 모습이냐면 벤젠의 모습이에요. 요거. 그러니까 벤젠의 모습인데 이 분자식으로 쓰니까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되는 거고, 수소도 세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되니까 C6H6라고 써요. 근데 이것은 C는 6개 맞는데 수소를 세보면 12개일 거예요. 그래서 12개. 요 탄소가 3개인데 수소 세보면 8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분자식 쓰는 거 요거 여러분 특히 주의하고, 특히 요 벤젠은 이렇게 쓴다. 아, 알아두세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이게 피크린산인데 이 피크린산을 구조식으로 쓰면 이런 식으로 써요. 이런 식으로 쓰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뭐 나머지는 아시겠죠? 요 탄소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게 원래 탄소라는 개념이고, 여기에 여러분들 이제 탄소는 팔이 4개여야 되는데 4개가 안 된 애들이 있으면은 추가로 하나씩 더 이렇게 그어주면 돼요. 그러면 요 탄소는 하나, 둘, 셋, 넷. 그쵸? 그래서 추가로, 그리고 나머지는 이미 탄소 팔이 4개예요. 여기는 누가 생략돼 있더라? 수소가 생략돼 있더라. 그래서 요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거, 요거 좀 봐주시고, 이 NO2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NO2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사실 이렇게 쓴 겁니다. 자, 그렇게 쓰고요. 이거를 이제 분자식 쓰면 이렇게 써요. 그럼 탄소 6개 몰아 쓰는 겁니다. 그럼 시성식으로 쓸 때는, 자, 여기 가운데 보니까 여기 안에, 여기가, 자, 원래 여기 수소가 이렇게 있어요.
탄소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수소가 두 개, 두 개. 그리고 이쪽에는 OH가 달려있죠. OH 이렇게 가로 써버리고, 근데 가로로 이렇게 묶어서 쓴다는 거는, 여기가 하나가 누구랑 연결돼 있다, 이 탄소랑 연결돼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 OH라고 하는 이 작용기가 탄소, 특히 이 산소 쪽이 탄소랑 연결돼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NO2라고 하는 것도 여기 있는 질소가 요 탄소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쓴 거예요. 예. 여기 세 개 있죠, 세 개. 왜? 그래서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여기에 지금 요 앞에 있는 요 C6H2라고 하는 건 요걸 얘기하는 거고, 그쵸? 그다음에 여기는 요 OH는 묶어서 요걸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요 NO2라고 하는 거는 요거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이렇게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니트로글리세린이에요. 그래서 ONO2, ONO2, ONO2라고 썼는데 뭐 NO3라고 쓰기도 해요. 그래서 자, 요거 또 이 꼭지점은 여러분들 이 탄소가 돼 있어요. 이렇게 꼭지점은. 그리고 여기 원래 수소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팔이 네 개야 되니까 이게 네 개가 안 되는 부분은 추가로 더 해서 수소가 생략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도 ONO2가 각각이 세 개 달렸으니까 왜? 하나, 둘, 세 개 달렸어요. 그래서 요게 니트로글리세린, 니트로글리세린. 니트로글리세린을 영어로 니트로글리세린 해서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이 대문자로 G를 쓴다는 거. 요 니트로글리세린. 예, 알아두세요. 예. 자, 그 물리적 상태는 보통 이제 물질의 세 가지 상태인데 고체, 액체, 기체가 압력과 온도에 따라서 변해요. 그래서 이걸 상평형도라고 하는데요. 자, 보통 기체의 경우는 압력을 높이면은 액체가 되죠. 그렇죠? 액체의 경우는 압력을 낮추면 기체가 됩니다. 이게 압력이니까. 액체의 경우는 온도를 높이면, 이게 온도죠. 온도를 높이면 기체가 되고, 기체의 경우는 온도를 낮추면 액체가 돼요. 여기 라인이 기체예요. 예. 그래서 압력을 높이거나 온도를 낮추거나 높이면 이 세 개가 같이 바뀌는데, 특별히 요 지점 있잖아요. 요 지점. 요 지점은 고체, 액체, 기체가 다 그 교접하는 지점. 요 지점이 삼중점이라 해서 세 가지 상이 다 존재하는 지점이고요. 요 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 기체와 액체가 공존하는 지점을 우리는 이제 일종의 증기압력 곡선이라고 표현하고, 요걸 융해 곡선이라고 표현해서 이 증기압력 곡선 라인은 액체랑 기체가 공존하는 지점, 융해 곡선은 고체랑 액체가 공존하는 지점. 요걸 승화 곡선이라고 합니다. 고체랑 기체가 공존하는 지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위아래는 압력을 조정하는 거, 오른쪽 왼쪽 가는 거는 온도를 조정해 가지고 세 가지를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원자량이라고 있는데, 원자량이라고 하는 거는 이 12짜리 탄소의 원자량을 12로 정하고 이와 비교한 이제 상대적 질량인데, 여러분들은 다른 걸 생각하지 마시고 1번부터 20번까지는 여러분들 원자 번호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원소 기호도 암기하시고 물질 이름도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 수소 나오면은 자, 원자 번호 바로 1 딱 튀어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탄소 나오면 원자 번호 6 딱 튀어나올 수 있게끔, 질소 나오면 원자 번호 7 딱 튀어나올 수 있게끔, 산소 나오면 원자 번호 8 딱 튀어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연습을 하면서 반복을 하고, 수해, 리베, 붕탄, 질산, 풀레, 남아, 알규, 인황, 염화, 칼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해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이게 이것만 외우면 원자량은 좀 쉽게 할 수 있어요. 왜? 원자량이라고 하는 건 사실 무게이긴 한데 원자 번호를 보통 2배를 해주면 원자량이 나와요. 그래서 자, 탄소의 경우는 6이잖아요. 그럼 2배 해주면 12가 원자량이 되고, 질소의 경우는 7이잖아요. 2배 해주면 14가 원자량이 되고, 산소의 경우는 8이잖아요. 2배 해주면 16은 원자량이 되는데, 하나만 뭐? 수소만 그냥 그대로 씁니다. 원자 번호랑 원자량이 수소만 동일하게 보면 돼요. 수소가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 그래서 보통 2배를 해주면 원자량이 되고, 수소는 제외하는데 수소는 원자 번호를 그냥 원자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분자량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몰 질량, 1몰의 질량이라고도 해요. 분자량. 그래서 분자량은 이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의 원자량의 합이에요. 그럼 H2O잖아요. 그럼 H 두 개랑 O 하나죠. 자, 그럼 H는 원자번호 1번, 수소 원자번호 1번, 산소 원자번호 8번. 원자량은 수소는 그냥 그대로 쓰고 원자번호. 자, 산소는 어떻게 한다? 2배 해준다. 그러면 16이 돼요. 그러면 다 더해보세요. 그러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6, 18. 그래서 물의 원자량은 18이에요. H2O 물. 자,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탄소 원자번호 6번, 산소 원자번호 8번, 산소 원자번호 8번, CO2니까, 그쵸? 이거 6 2배 하면 12가 되고, 8 2배 하면 16이 되고, 8 2배 하면 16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다 더해주세요. 얼마? 44. 그래서 이산화탄소의 원자량 얼마다? 44다. 그리고 요거를 1몰이라고 표현해요. 1몰. 1몰의 질량이라고 표현해요. 1몰의 질량. 1몰의 질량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걸 몰 질량이라고 표현해요. 자, 그래서 몰이라고 하는 개념은 원자나 분자를 세는 개념으로 보는데요. 1몰은 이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연필이 있다. 그럼 연필을 12개를 한 다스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1몰은 원자나 분자 입자가 6.02 곱하기 10의 23제곱만큼 묶어 있을 때 이걸 1몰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값이 너무 크니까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얘가 몇 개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 여러분들이 이제 1몰을 기준으로 아, 이런 개수를 묶어서 1몰이라고 하는구나. 그럼 이 6.0이 아니라 이걸 2배만큼 묶이면 2몰이 되는 거고, 요 3배만큼 있으면 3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몰의 탄소는 탄소 원자가 이만큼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원자량이 1몰의 또 질량이거든요. 그 원자량은 얼마냐? 자, 탄소가 원자 번호가 몇 번이었어요? 6번이었어요. 이거 암기해야 돼요. 그럼 원자량은 12죠, 12. 그래서 12g만큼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면 이게 1몰이 되는 거고, 그때 탄소 원자의 개수는 6.02 곱하기 10의 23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몰의 이산화탄소 CO2는 CO2라고 하는 걸 이제 하나의 분자로 계산하면 요게 이만큼 모여 있는 거. 그러면 이 CO2의 1몰의 질량은 44였잖아요. 그럼 44g 모아놓으면 요만큼 모여 있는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몰이랑 개수랑 질량이 다 연결돼요. 몰, 개수, 질량이 서로 다 연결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물질의 몰수 하면 질량을, 물질의 실제 질량을 나중에 우리가 계산하는 몰 질량, 뭐 분자량을 몰 질량이라고 해요. 그런 걸 나눠주면 몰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자, 요거 이제 나눠준다는 거예요. 뭐 하나 해볼까요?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가 88g 있대요. 근데 이산화탄소의 몰 질량이 얼마냐? 44였어요. 그러면 얼마예요? 물질의 몰수는 2몰이 되는 거예요. 2몰. 그렇죠? 근데 이산화탄소가 이번에는 22g 있대요. 이걸 44로 나눠보세요. 나누기입니다. 그러면 얼마? 0.5몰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이런 식으로 우리 계산하시면 됩니다. 예.